다석 사상으로 풀이한 도마복음 신화를 벗은 예수 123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몸을 알게 되면 세상은 무가치하다. 몸을 알게 되면 세상은 무가치하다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경애하는 얼번 여러분, 도마복음 80번째 말씀은 이러합니다. 말씀 80. 예수가 말하기를 누구라도 이 세상을 알고자 하면 몸을 알게 된다. 또한 누구든지 몸을 알게 되면 그 사람에겐 이 세상이 아무런 값어치가 없다. 고따마 싯다르타가 집을 나와 죽도록 고행을 한 것은 괴로운 사람으로 나서 늙고 병들어 죽어야 하는 나는 누구인가? 무엇인가? 왜 살아야 하며 어떻게 사는 것이 바로 사는 것인가를 알고자 함이었습니다. 이 나는 결국 우주가 있어서 태어난 우주적 소산입니다. 이 우주가 무엇인지를 알아야 나 자신이 누구인가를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 80은 이 세계를 알고자 하면 몸을 알게 된다고 한 것입니다. 나를 알고자 하면 이 세계, 우주를 알아야 하고 이 세계를 알아야 나를 알게 된다는 말입니다. 제법무상, 모든 낯동이란 떳떳하지 못하다. 시생멸법, 이것들은 모두가 나서 죽어 없어진다. 생멸멸이, 나서 죽는 나를 없애버림으로써 적멸위락, 무한한 하공, 니르바나님에 돌아가 기쁘리라. 이것이 석가붓다의 깨달음입니다. 그는 이 세상을 안 뒤 내 몸을 알고 내 몸을 알고 나서 이 세상이란 아무것도 아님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를 네 졸가리로 나타내는 것이 고집멸도 사성제입니다. 괴로운 몸, 모인 마음의 재난을 없애야 니르바나님에 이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낯동은 온통인 없이 계시는 곧 얼과 빔으로 계시는 니르바나님에게로 돌아가는 것이 삶의 목적인 것을 깨달은 것입니다. 니르바나님의 아들인 다르마로 생명의 전환이 일어난 것입니다.
그리하여 석가붓다는 자신이 슈도다나의 아들이 아니라 니르바나님의 아들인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 후 카필라성에 돌아와서도 밥을 빌어먹고 다니자 부왕인 슈도다나가 아들의 걸식을 말리며 석가족의 거지란 없었다. 거지 노릇을 그만두어라 라고 하였습니다. 이에 석가는 나는 석가족이 아니라 붓다족입니다 라고 말하였습니다. 물론 석가는 자신이 제나로는 석가족임을 모르지 않았습니다. 알기에 카필라성을 찾아온 것입니다. 그러나 이미 제나를 초월하여 얼라로 솟났기에 얼라로는 니르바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분명히 밝힌 것입니다. 니르바나님의 아들이 된 석가붓다는 이제 카필라성에서 사는 옛 가족들과 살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카필라성을 떠나 니르바나님의 아들 노릇을 하겠다는 제자들과 함께 지냈습니다. 그리고는 더 이상 짐승 노릇은 하지 않았습니다. 몸과 세계에 대한 석가의 생각은 금강경에 나와 있습니다. 바뀌는 모습에 붙잡히지 말아야 한다. 니르바나님은 한결같이 바뀌지 않는다. 무슨 까닭인가? 모든 잊힌 것들은 꿈이요, 헛개비요, 물거품이다. 그림자 같고 이슬 같고 또한 번개 같다. 마땅히 이같이 보아야 한다. 몸에서 나를 보거나 목소리에서 나를 찾는다면 이 사람은 잘못된 길로 들었으니 오신이 여래를 보지 못하리라. 참은 깨달은 이에게만 보인다. 참은 그들의 임시기 때문이다. 제나의 사람들은 참을 알 수 없고 알아낼 수도 없다. 이것으로 말씀 80에 나오는 세계와 몸나에 대한 생각을 분명히 알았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빠진 게 있습니다. 마음에 대한 생각입니다. 말씀 80에는 마음에 대한 내용이 없으나 마음에 대해서도 분명한 생각이 있어야 합니다. 흔히 마음이 붓다다, 즉심 시불이라고 하지만 이는 잘못된 말입니다. 마음은 불성이 샘솟는 자리일 뿐입니다. 그 자리가 뚫려야 불성이 성령이 샘솟습니다. 옳은 일을 뵙자고 참을 찾자고 반백년 동안 목이 말랐습니다.
우리를 하나 되게 하실 이가 과연 누구실까요? 어르신 그 어른 일이니 우리 임시여 꼭 한 가지만 이루어 주시옵소서. 이 나란 마음을 이 만물보다 거짓된 나란 마음을 뿌리채 뽑아버려 주옵소서. 그리 되오면 그 뿌리 뽑힌 속에 속에서 용솟음쳐 나오는 산물이 생수가 강이 되어 흐를 줄 믿습니다. 하느님의 생명인 얼이 성령이 터져 나오지 않는 마음자리에는 사념, 잡념이 도깨비처럼 놀아납니다. 유영모는 52살에 얼라의 깨달음을 이룬 뒤 그 생각이 한결같이 이어졌습니다. 서울 YMCA 연경반에서 유영모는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우리의 몸뚱이는 짐승이다. 혈육을 가진 사지의 동물이다. 몸뚱이는 몸의 근본을 쫓아 악과 친하려고 한다. 그러나 사람에게 짐승의 몸만 있는가 하면 그렇지 않다. 하나님의 아들이 될 천성이 있다. 이것은 하느님께로 올라가려는 본성이다. 예수는 누구냐 하면 하느님 아버지로부터 나와 하느님과 친한 분이다. 자신이 하느님으로부터 나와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하느님하고만 친하려고 하였다. 우리도 하느님과 친하려는 본성이 있다. 이 본성을 하느님께 바치려는 것이 하느님 아버지를 섬기는 것이다. 하늘로 가느냐 땅으로 가느냐 하는 것은 나 자신의 선택에 달렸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하늘의 본성을 버리고 몸으로 갚으려고 한다. 도둑질이라도 해서 맛있는 음식을 먹고 살맛의 재미를 붙여 살고 싶은 마음이 자꾸 생기는 것은 우리가 본디 짐승이기 때문이다. 아주 짐승이라면 짐승으로만 살면 편할 터인데 그렇지도 못하다. 위로 올라가서 하느님과 가까이 하려는 본성이 있기 때문이다. 몸도 옷이고 가정과 국가와 세계와 우주도 옷입니다. 지금은 입고 있지만 언젠가는 벗어버릴 옷입니다. 사람의 임자는 얼라입니다. 나의 참나는 하느님이 주십니다. 그것은 하느님과 하나인 얼입니다. 이 얼라가 참난 것을 깨닫는 순간 마치 번개가 번쩍하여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환하게 하는 것과 같이 사람의 아들이 그렇게 올 것이다.
이것이 금강지, 곧 구경각의 얼라입니다. 몸에서 은하 우주에 이르기까지 물질 세계는 꿈같아 아무것도 아닙니다. 류영모의 말대로 사람의 몸뚱이는 벗어버릴 허물 같은 옷일 뿐입니다. 옷은 마침내 벗어버릴 것이라 결국 사람의 임자는 얼라이다. 사람의 생명에 불멸하는 것은 얼라뿐이다. 입은 옷이 아무리 화려하고 찬란해도 낡으면 벗어 던지게 된다. 그것이 살옷이요 몸 옷이라도 늙으면 마침내 벗어버리고 만다. 그리고 드러나는 것은 얼라뿐이다. 얼라는 영원한 생명인 하느님이다. 얼번 여러분, 얼라가 참나인 것을 아는 것이 견성득도요, 진정한 깨달음입니다. 영성신학원 다석 아카데미의 하늘소리였습니다.